하루 만에 3000% 폭등, 장중에는 무려 5600%까지 치솟았습니다. 골판지 포장업체가 갑자기 암호화폐 투자회사로 변신했다고요? 지금 미국 증시가 완전히 뒤집어졌습니다. 단순한 주가 폭등이 아닙니다. 새로운 투자 패러다임의 시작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왜 스마트머니들이 지금 이 분야에 몰려들고 있는지 완벽하게 이해하게 될 겁니다. 에잇코 홀딩스 들어보셨나요? 지난주 금요일까지만 해도 골판지 포장재 만드는 평범한 회사였습니다. 주가 1.43달러. 그런데 하룻밤 사이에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월드코인 대규모 매입 선언 하나로 주가가 77.9달러까지 폭등했습니다. 이것은 공포와 탐욕이 만들어낸 결과가 아닙니다. 시장이 AI 시대의 새로운 가치를 인식한 순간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월드코인이 무엇인지 모르는 투자자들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샘 올트먼이 만든 이 프로젝트의 진짜 가치를 놓치고 있는 거죠. 월드코인은 단순한 암호화폐가 아닙니다. 홍채 스캔을 통해 AI와 인간을 구분하는 생체 인증 시스템입니다. 챗GPT를 만든 샘 올트먼이 왜 이런 프로젝트를 시작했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AI가 발달할수록 진짜 인간을 증명하는 것이 더욱 중요해지기 때문입니다. 결국 월드코인은 AI 시대의 신분증인 셈입니다. 에잇코 홀딩스는 이 점을 정확히 파악했습니다. 비트마인으로부터 2천만 달러를 투자받으며 세계 최초로 월드코인을 대규모 보유하는 기업이 되겠다고 선언했죠. 결과적으로 시장은 이들의 비전에 3000% 폭등으로 답했습니다. 비슷한 패턴은 항상 반복됩니다. 2017년 비트코인 열풍 당시 롱아일랜드 아이스티라는 음료 회사가 사명을 롱 블록체인으로 바꿨더니 주가가 300% 폭등했습니다. 2021년 NFT 열풍 때는 코닥이 자체 암호화폐 코닥코인 발행을 발표하자 주가가 245% 급등했죠. 그런데 지금은 다릅니다. 에이코는 단순히 이름만 바꾼 게 아니라 실제로 2억 7천만 달러 규모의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언제나 그래왔습니다. 새로운 기술 패러다임이 시작될 때 먼저 움직이는 기업들이 가장 큰 수익을 가져갔습니다. 월드코인은 이제 막 시작 단계입니다. 현재 월드코인의 시가총액은 약 16억 달러 수준입니다. 비트코인의 1조 8천억 달러와 비교하면 아직 1% 수준이죠. 중요한 건 이것이 선반영된 가격이 아니라는 겁니다. AI 시대가 본격화되고 생체 인증 시장이 급속도로 확산되면 어떻게 될까요? 에이코처럼 월드코인에 베팅한 기업들의 가치는 더욱 폭발적으로 성장할 것입니다. 핵심은 타이밍입니다. 결론적으로 우리는 지금 AI와 암호화폐가 결합된 새로운 투자 기회의 문 앞에 서 있습니다. 에이코의 3000% 폭등은 시작일 뿐입니다. 물론 모든 투자에는 리스크가 따릅니다. 개인의 신중한 판단이 필요하죠. 하지만 변화의 흐름을 읽고 준비하는 것, 그것이 진짜 투자입니다. 월드코인과 관련 생태계에 대한 더 자세한 분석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는 투자 인사이트로 찾아뵙겠습니다.